생명이 숨쉬는 땅, 아프리카. 이곳은 매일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고 또 사라지는 치열한 야생의 현장입니다. 여기 그 누구보다 거대하지만 그 누구보다 외로운 영혼이 있습니다. 녀석의 이름은 모요. 무리에서 떨어져 나온 늙은 수컷 코끼리입니다. 끝없이 펼쳐진 메마른 땅과 지독한 고독. 그는 그저 본능에 따라 기억 속의 물웅덩이를 찾아 정처 없이 걷고 또 걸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모요는 알지 못했습니다. 오늘 밤 그의 메마른 삶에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작은 강아지 한 마리가 죽음의 공포에 떨고 있었습니다. 모요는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그의 거대한 코가 조심스럽게 작은 생명체에게 다가갑니다. 한 번의 발길질이면 부서질 듯한 작은 존재. 평소라면 무시하고 지나갔을 모요였지만 그날은 달랐습니다. 녀석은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요의 코에 자신의 작은 혀를 갖다 댔죠. 그 순간 모요의 늙고 지친 눈동자에 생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기묘한 동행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5톤이 넘는 거인과 5kg도 안 되는 작은 강아지. 모요는 녀석에게 토토라는 이름을 붙여주기로 했습니다. 둘의 일상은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모요는 토토를 위해 시원한 물줄기를 선물했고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을 때면 세상에서 가장 큰 그늘이 되어주었습니다. 겁쟁이였던 토토도 변해갔습니다. 든든한 거인 아빠를 믿고 사바나를 놀이터처럼 뛰어다니기 시작했죠. 토토는 모요가 잠들 때면 그 거대한 다리 사이에서 보초를 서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은혜를 갚으려 했습니다. 종도 다르고 크기도 다르며 살아온 방식도 다릅니다. 하지만 이 차가운 야생에서 서로의 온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둘은 이미 완벽한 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둠 속에서 굶주린 그림자들도 함께 다가오고 있었죠. 하이에나 무리였습니다. 모요의 앞을 막아서며 필사적으로 짖어댔습니다. 하지만 모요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늙은 코끼리와 어린 강아지, 녀석들에게는 손쉬운 사냥감으로 보였을 겁니다. 토토는 두려움에 떨면서도 그는 자신의 몸에 상처가 나는 것도 아랑곳하지 않고 하이에나 떼 속으로 돌진했습니다. 하이에나들은 물러갔고 초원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이제 모요와 토토는 압니다. 혼자라면 살아남을 수 없었지만 함께라면 그 어떤 폭풍우도 두렵지 않다는 것을요. 가족이란 피로 맺어진 것이 아닙니다. 서로를 위해 아픔을 감수하고 끝까지 곁을 지키는 마음. 그것이 바로 가족입니다. 사바나의 고독한 거인 모요, 그리고 작은 수호자 토토. 그들의 아름다운 여행은 오늘도 계속됩니다.